응? 이렇게 나오네? 구매할게.
어.
아이디 뭐지?
여러분, 마틴한테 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쏩니다.
어, 로그인 했는데 이게 없어졌어요. 왜 그런 거예요?
제가 도와주고 오겠습니다. 구매하기 눌러.
응. 눌렀어.
구매하기 여기 있잖아.
아니, 눌렀다고. 아,
장바구니에 넣었어?
아, 그만.
아, 내가 해주면 안 되지.
아니, 아니야. 한 번만 내가 하자.
쿠폰 적용 안 되는데 일반 택배 눌러?
눌렀어. 구매하기.
아까 일반 택배를 안 눌러서 안 됐었던 거야. 아, 장바구니에 넣어야지요, 여보. 장바구니 넣어야지. 어.
왜 두 개지? 나 한 개 했는데.
여보, 언제 다 할 수 있어요?
아, 이거 샀구나. 어.
쓰는데 당연히 엠포인트 써야지.
헌, M포인트 쓰면 M포인트 원래 돈인데 오 퍼센트면 한 that's big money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거의, 거의 자기 오만 원 내가 할인해 준 거야.
알았어.
오, 오.
여보, 내가 계좌이체 해줄게.
응, 지금.
<laughs> 여보, 천천히 해도 되잖아. 여보, 고맙다고 해, 빨리.
잘해줄게. 이체해주면.
<laughs> 여보, 이렇게 다리가 아프게 일해가지고 사주는 거예요.
랄랄라.
재밌게 노사, 노세요.
노세, 노세. 잘.
게임기도 사주고, 게임도 사주고. 난 정말 좋은 아내다. 계좌이체 해줄게요.
네, 얼마 해주면 되냐면요.
사십만 원.
아니에요. 사십, 사십일만 원.
아, 만 원 깎아줘.
사십, 사십일만 원인데 만 원 깎아줄까?
응.
그래서 사십만 원.
아니야, 선물이니까 사십일만 원 보내줄게.
아니야, 나중에 네가 컨트롤러도 사야 돼. 하나 더 네 거. 사십만 원 줘.
알았어, 알았어.
깎아줄게.
왜 계좌이체 하니까 뽀뽀해주는데. 계좌이체 했습니다.
와, 여보가 최고입니다.
마틴, 그거 뭐예요?
선물 드디어 받았어요.
누구한테요?
와이프가 줬어요.
예!
피파 이십일.
Yes!
그리고 대망의 대망의
예!
우와! 나 오늘 바로 할 거야. 나 오늘 바로 뜯어서 할 거야.
그래. 그래.
Oh my god, 열어볼까?
아. <laughs> 행복하냐고.
응.
이제 카메라 끌게.
빨리 꺼. 네.
어, 좋아.
스파게티.
좋아.
물을 좀 끓일게요. 빵은 배 별로 안 고프죠?
네, 조금만 먹을게요.
음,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요.
왜요?
왜냐면 항상 그래놓고 제가 다 뺏어 먹잖아요. 자.
여보, 재밌어?
음.
왜?
설 연휴 하루 종일 놀 거야.
왜? 나도. 게임할 거야?
어, 왜냐면 넌 잘 거니까.
설 연휴에 게임할 거야?
어.
많이 해.
많이 자. No. Go away.
가만히 있는데 왜 서 있지도 못하게.
아. 빨리 지금 치킨 하나 입에 넣어줘.
알았어. 너무 큰 콜라 갖다 줄게.
음. 음, 행복해.
여보, 게임하는 남편한테 치킨 먹이고 콜라 갖다 주는 사람이 어딨어.
This is living.
오늘 실컷 해. 밤새도록 해. <laughs> 여보, 욕은 하지 마. 여보.
우후후.
그 자리에서 막 몸이 굳었어?
망부석이야. 우후. 지금 뭐 찍는 거야? 어?
어, 폐인이 된 마틴. 이겼어, 졌어?
이겼어, 삼 대 영. Yes. 근데 나 지금 좀 이적 시간이라 좀 바쁘거든?
아.
조금 거슬리니까 조금 이따 찍을까? 나 지금 되게 예민한 시기거든.
에프에이?
어. 그냥 나중에 찍어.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
집중해서 해. 안 괴롭힐게. 안 괴롭힐게. 집중해서 해. 가. 열심히 해. 음, 안녕. 가. 저는 지금 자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재밌어요?
네.
<laughs> 많이 하세요.
네.
열심히 해.
음. 지금 월드컵 기간이야.
월드컵 기간이니까 나는 들어가 볼게.
어. 어, 방해하면 안 돼. 지금 감독님 집중하신다.
여보 돈 많이 벌어와.
음.
여보 앉아서 먹어. 바빠?
음.
게임하느라 바쁘지?
음. 음.
여보 축구하셔야 돼가지고 간편식 드시고요. 그죠?
음. 바빠요.
<laughs> 근데 앉아서, 앉아서 드세요.
어, 앉을 시간이 없어.
지금 무슨 기간인데?
이적 기간.
잘 되고 있어?
음, 영입 성공.
얼마 줬는데?
삼천억.
화이팅.
나 같은 월드 클래스 매니저와 함께 하고 싶대.
<laughs> 그래.
Come on, come on, come on. 에, 이러면 안 되는데.
둘이 같은 편이야?
아니, 붙고 있어.
붙는 거. 아.
붙어야 재밌지.
아, 예, 예, 너무 욕심부렸다. 너무 욕심부렸다.
여보, 나 폴킴 콘서트 가도 돼?
응. 안 돼.